MC 붐이 박지현을 영향력 있는 가수로 지목하며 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특히 박지현이 오는 7월 초에 있을 SBS 창사 34주년 기념식에 초대된 소식은 팬들의 기대감을 한층 높이고 있습니다. 이번 행사는 SBS에서 오랜 시간 활동한 아티스트들이 대거 참석하는 가운데 박지현은 그 중에서도 특별히 주목받고 있습니다. 박지현은 음악과 예능을 넘나들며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으며 특히 SBS 예능 프로그램에서 시청자들의 큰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그의 유머와 따뜻한 매력은 많은 팬들에게 사랑받아왔고 이런 배경 덕분에 SBS는 박지현을 베테랑 아티스트로 인정하며 그의 초대를 요청했습니다. 이번 기념 공연에서는 특별 무대를 준비 중인데 이 무대에서 박지현은 자신의 독창적인 스타일을 마음껏 펼칠 예정입니다. SBS 관계자는 이번 기념일 행사의 하이라이트가 바로 박지현의 출연이라고 강조하며 기념일을 소개하는 영상에도 그의 노래가 사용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팬들과 박지현 모두에게 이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특별한 의미를 가질 것입니다. 박지현은 팬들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자 바쁜 일정 속에서도 스케줄을 조율해 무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박지현은 최근 새 앨범 준비에도 한창이며 이 앨범은 그의 오랜 시간과 열정이 담긴 작품으로 팬들의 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앨범에는 그가 겪어온 다양한 경험과 감정이 녹아있어 팬들은 그의 새로운 음악이 어떤 색깔로 돌아올지 기대하고 있습니다. 또한 박지현은 7월 말 대전 충남대학교 대덕 캠퍼스에서 열리는 특별 콘서트에도 출연할 예정으로 이 행사는 팬들에게 감동적인 순간을 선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MC 붐은 박지현을 영향력 있는 가수 후보로 지목하며 그의 업적과 열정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그의 음악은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고 있습니다. 그가 앞으로도 계속해서 대중과 소통할 수 있는 아티스트로 성장하기를 바랍니다. 라고 붐은 말했습니다. 이에 박지현은 항상 응원해주시는 팬들과 관계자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좋은 음악과 무대로 보답하겠습니다. 라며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이번 SBS 창사 34주년 기념식에서 박지현이 보여줄 무대와 그의 다채로운 활동이 팬들에게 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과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즐거움을 선사할 것입니다. 박지현의 활약이 앞으로도 계속되기를 바라며 팬들은 그의 다음 단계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그의 지속적인 노력과 팬들에 대한 사랑 덕분이라는 점에서 박지현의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